꿈도 없는 긴 잠에서 깨어난 곳은 수도통합병원의 침상 위였다. 아무도 나의 말을 믿지 않았다. 옆 침상에 누워있던 최상병은 그 일에 대해선 아예 말하려고 하지도 않았다. 아니, 아예 말문을 닫아버렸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도 내가 겪었던 그 일에 대해 긴가민가했다. 어쩌면 사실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이르렀을 때쯤에야 우리는 퇴원을 하게 되었다. 그런데 중대로 복귀한 나와 달리 최상병은 남은 복무기간과 상관없이 곧장 집으로 귀가 조치되었다. 중대로 복귀한 나는 따뜻한 환영 대신 차가운 눈총을 받아야 했다. 내 밑으로 후임병도 들어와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나에게 살가운 인사말을 건네지 않았다. 그 이유를 나는 복귀한 날 밤에 알 수 있었다. 복귀하자마자 탄약고 근무가 잡혀 있었다. 말없는 선임병과 터벅터벅 걸음을 옮기다가 계곡을 지나갈 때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돌렸다. 계곡은 사라지고 없었다. 그곳엔 움푹 파인 구덩이만 남아있었다. 작은 규모긴 했지만 사시사철 물이 흐르던 곳이었다. 그런 곳이 사라졌을 정도의 소동이 벌어졌음에도 중대원들은 한꺼번에 세뇌라도 당한 듯 한결같이 자기들이 파놓은 구덩이라고 주장했다. 소동이 벌어진 후에 입대한 후임병들은 그 얘기를 곧이곧대로 믿었다. 진실을 알고 있지만 나도 그 일에 대해선 언급하지 않았다. 눈에 띄지 않는 어떤 힘이 그 일에 대해선 함구하도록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대신 부슬부슬 비 내리는 새벽녘에 탄약고 근무를 서게 되면 최상병이 해주었던 얘기를 후임병에게 들려주곤 했다. 주인공을 나로 바꾸고 함께 단가를 들었던 파트너가 최상병인 걸 제외하면 똑같은 내용이었다. 개연성을 한층 보강한 얘기는 후임병들을 겁주기에 충분했다. 노트북 화면의 시계가 새벽 네 시 이십삼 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오늘도 이대로 허탕을 칠 것 같은 예감이 강하게 들었다. 그래도 나는 그것을 다시 찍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었다. 아직도 진실을 믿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 또다시 산에 올라와 밤하늘을 관찰할 것이었다. 빗줄기가 조금씩 줄어들면서 짙은 안개가 주위를 감쌌다. 이제 그만 철수하기 위해 짐을 챙기기 시작했다. 텐트 위로 빗방울이 투두둑 하고 떨어졌다.